아, 어떡해, 지민 씨.
입꼬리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.
이렇게 짱 올라가는 사람은 좋아.
어렵다, 근데 설명하려니까 구체적으로.
올렸어, 입꼬리를. <laughs> 애써.
바른 이미지.
맞아요.
좀 바른 이미지 좋아하는.
진짜 멋있다. 아.
근데 여기 엄청 예쁘다, 얘만 봐도.
남자들 훤칠하고 멋있다.
화보 같다.
뭐 하고 싶어요?
커피 마시기?
보면서 약간 땡긴다.
강아지.
아, 귀여워. 조그마한 애들은 또 오랜만인데요?
재현 씨 코트 입어요.
이거요?
응.
조금 이따 입으려고.
너무 힘들 것 같은데?
그래요?
지민.
감기 걸려요.
신경 쓴다. 진짜 티를 많이 낸다, 지민 씨가.
귀엽다.
진짜 다리 위에 사는 거 되게 특이할 것 같지 않아요, 기분?
저렇게 일자로 쪼르륵 가는 거 너무 귀엽다.
괜찮나?
우와. 아, 멋있다. 우와, 부럽다. 저런 삶을 꿈꿔요.
그래요?
진짜 이렇게.
평온한 삶을.
혹시 이렇게 찍어드릴까요?
아니요. 아직 저 정도의 그 용기는.
그 정도는 아직 안 돼요?
그 정도 아직 안 돼요.
그래도 우재 씨가 오늘 재현 씨한테 말을 많이 걸어요.
많이 한다.
어디 갈 거예요?
저는 10년 전에 좋았던 광장?
혼자 가실 거예요?
네? 아, 이거 별 생각 안 해봤어요. 그래서.
진짜요?
네, 좋아요.
같이 가실래요?
같이 가실래요?
좋아요. 일몰쯤? 하늘 보면서 약간 그런 느낌.
같이 가시는 거죠?
네.
먼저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? 뭔가.
그럴까요?
네.
응.
그래.
재밌게 놀아요.
다녀오시죠.
좀 이따 봅시다.
네.
그냥 따로
아이고. 좋은 시간 보내세요. 이것도 써요?
응.
다 써요, 다 써요, 일단.
지민 씨가 아까 떠날 때 되게 씁쓸해하지 않았어요?
네, 재현 씨를 순간 쳐다봤어요.
네.
근데 지원은 좋지.
맞죠.
네.
지원은 좋죠.
아, 근데 기대하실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저는 여기 어디든 다 좋을 것 같아요.
이탈리아 온 적 없다 했나요?
네, 전 유럽이 처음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. 그래서 완전 신기해요.
유럽 처음이구나.
근데 저는 제일 최애가 여기거든요.
지금 최애를 오셨네요.
근데 그 최애 중에도 이것 때문에 최애예요.
지금 완전 기대를 시켜주시는.
근데 피렌체 어디든 좋지.
차인가?
이거 약간 초콜릿.
아, 초콜릿이에요?
네.
들어가 볼까?
좋아요. 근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신다 하지 않았어요?
아니, 안 좋아하는 건 아니고 한두 개만 그냥 재미로 살까?
좋아요. 저는 색깔이 아, 뭐가 좋지?
뭐 하는 거예요? 핸드폰?
혹시 지갑 있어요?
있어요.
제 카드 좀 넣어도 돼요?
응. 어머, 이것만 쓰고 다녀야 겠다. 같이 다닐 줄 알았나 봐.
맞아. 나 잠깐만, 하늘 씨한테 내 카드 있는데.
아, 제 걸로 하면 되죠?
아, 민망해졌다.
아, 좀 민망한데?
아니에요. 뭔가 이게 눈에 엄청 띄는데? 이걸로 해야겠다.
아, 이거 고민했는데.
그쵸?
아, 근데 이것도 보고 해야겠네. 아, 저 이거 안 할래요.
왜요?
저도 이게 더 맛있어. 나 이거 할래. 나눠 먹을 수 없잖아.
그럼 제가 이거 할게요. 나눠 반씩 먹어요. 아, 좀 그런가?
반씩 어떻게 먹어? 아니. 이거 먹어요. 그냥 둘이.
알았어요.
둘 다 이거 먹어요. 근데 제가 커피도 못 사는데 이러면?
괜찮아요. 오늘 제가 다 하고 다음에 다 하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괜찮죠?
좋은데요.
괜찮다.
약간 저 민망하고 쑥스러운 마음이 도움이 되는 건가요?
어쨌든 일이 좀 뭔가 스토리가 해프닝이 생기니까.
해프닝이 생기는 게.
저걸 기회로 또 나중에 지민이 또 이제 뭐 사줄 수도 있는 거고.
가자. 제가 들게요. 네. 잘 먹을게요.
넹.
우리 커피 마실 때 한 개 먹으면 괜찮겠다.
좋은데요?
응.
지금 지원 씨는 다 좋아요.
여기서 꺾으면 돼.
지원 씨가 키가 꽤 크네요.
모델 같아.
좋아요.
지민이 키가 작은 편이 아닌데.
어때요?
조금 추운 것 같아요. 얼른 들어가요.
마시다 가도 되겠다.
좋아요.
추우시니까.
맞아요. 춥지 않을 거예요.
여기에요.
헉, 여기예요? 버스킹 하시는데요?
맞나?
<laughs> 근데 밤에 더 이쁠 것 같긴 해요, 확실히.
맞는 것 같아요. 여기 맞는 것 같아요. 여기.
아하.
여기. 이게 두오모 성당인가 보다.
진짜 이쁜데요? 공대생이죠?
아니요?
지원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지민이.
맞네.
약간 아니에요.
약간 아니에요?
네.
<laughs> 아, 웃기다.
갑자기 훅 들어왔네. 저 직업을 뭐라고 예측하셨죠? 증권?
증권. 저는 미술 선생님.
아, 미술 선생님. 아닌 걸로 알았고.
아니에요?
그냥 뭐 회사 다니시는 것 같은데요? 그 계열이 뭔지는 모르겠지만. 그리고
무슨 표정이지?
아, 재현님. 성함이 너무 어려워요.
맞아요.
지원 씨랑 그 한일 씨는 이름이 저한테 좀 익숙한.
그쵸.
재연이 너무 어려워서 기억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. 아, 근데 막 하여튼 재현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짜 그냥 일반 회사 다니실 것 같은 평범한.
그만해, 재현 얘기.
계속 재현 씨 얘기를 하네.
잔잔한 일상.
아니, 거기서 왜 그런 얘기를.
거기까지.
그만, 그만.
그럴 수 있겠다.
그럴 것 같은 느낌.
어떡하지?
아, 두 분이서 어떤 얘기를 그렇게 오디오 비지 않고 이렇게.
진짜 얘기 많이 했는데, 그쵸?
아, 이분도 결국 저를 놀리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아까 반응이 재밌다고 계속 놀리기 시작하는데.
그냥 계속 흘러가는 대로 얘기 계속 또.
아, 이거 지원이한테 마음 좀 있거든.
난 이 둘이가 제일 궁금한데. 대화했어요?
저예요?
네. 대화가 오고 갔어요?
그쵸.
카운트 할 수 있어요, 혹시? 오간 문장?
가능하죠.
가능하죠. 뭐야, 뭐 하는 거야?
거의 쉴 틈 없이 대화하긴 했어요, 계속.
무슨 얘기했어요?
어머, 지민. 아.
무슨 얘기했죠?
아, 어디 갈지 찾아보고.
어디 갈지도 찾아보고 뭐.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친해진 것 같아요, 그래도.
어떤 부분 친해진 것 같죠?
어머 어머.
다 같이 있을 때 낯을 좀 더 가리시는 것 같고 그리고 단체고 막 실내고 이러니까 좀 아직은 좀 그런 것 같고 밖에 나가니까 오히려 막 말도 더 많이 하고.
맞아 맞아.
재현 씨 약간 섭섭한 게 약간 톤이 좀 달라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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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뭐 근데 저렇게 약간 신경 쓰이게 만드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?
나 지민 같은 방법 나쁘지 않다고 봐.
재현 씨 약간 섭섭한 게 약간 톤이 좀 달라요. 약간 더 기분이 좋아 보인달까? 약간 난 이게 좋아 약간 이런 느낌. 아, 장난입니다.
아, 아닙니다.
아직 장난이었어요.
아, 진짜인 것 같아요.
죄송합니다. 제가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었네요. 짠을 한번 하시죠.
짠, 짠, 짠.
자.